디모데반 아이나 안녕. 오늘 말씀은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예요. 아하스 왕은 유다의 왕이었는데 그 역시 하나님을 떠나 다른 나라의 우상까지도 섬기기 시작했대요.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행동들을 정말 많이 저질렀어요. 결국 아하스는 어려움에 빠지게 됐는데 그때에도 하나님이 아니라 주변의 다른 나라들의 도움을 받으려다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고 말았대요. 문제가 생겼을 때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어요. 만약 그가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고 도움을 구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셨을 거예요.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곁에 계셔서 힘주시고 능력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확신해야 해요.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올바른 길, 믿음의 길 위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